여러분은 혹시 네이버 해피빈의 콩을 아십니까? 네이버 해피빈에서 콩은 기부 아이템으로 콩 한 개는 100원의 가치를 가집니다. 네이버 메일을 사용하는 경우 한 통의 메일을 보내면 100원의 가치가 있는 콩 한 개를 받을 수 있고 매월 10개까지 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은 콩 10개를 한국백혈병 환우회에 기부해 주시면 경제적으로 어려운 백혈병 환우들의 치료비로 지원하고 감염 위험이 높은 백혈병 환우들을 위해 무균 차량도 운행하고 백혈병 환우들의 정서적 완치를 위해 커뮤니티 활동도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네이버에서 콩메일을 쓰고 콩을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합니다. 네이버 메일에서 메일 쓰기를 누릅니다. 메일 쓰기 화면에서 메일을 다 쓰신 후 메일을 발송하기 전에 페이지 하단의 콩메일로 보내기를 체크하고 메일을 발송하시면 됩니다. 메일을 발송하면 해피빈 콩을 받으셨다는 안내문이 나옵니다. 만일 네이버 회원이 아니시면 회원가입을 하셔야 하고 회원가입 신청 시 이메일 주소 및 수신 여부에서 네이버 이메일 사용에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네이버 콩메일 쓰기로 모은 콩을 백혈병 환우회에 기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화면의 오른쪽 상단에 있는 해피빈을 누릅니다. 해피빈 화면의 검색란에 한국백혈병 환우회라고 적고 검색을 누릅니다. 한국백혈병 환우회 후원금을 누릅니다. 기부를 누릅니다. 보유한 콩에서 모두 기부 또는 기부할 콩 숫자를 적습니다. 행복 댓글 쓰기에서 백혈병 환우에게 희망의 댓글을 남깁니다. 맨 아래 기부하기를 누르면 기부가 완료되었다는 안내문이 나옵니다. 한 사람이 한 달에 콩 10개를 기부하면 1,000원이 되지만 10,000명이 참여한다면 백혈병 환우 1명의 골수이식 비용인 1,000만 원도 모을 수 있습니다. 콩으로 생명을 살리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부운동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